반갑습니다. 여러분께 스포츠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 오늘도 찾아온 거북선 스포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분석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계신 무료 입장 가능한 스포츠 분석방과 분석 최종 조합 픽은 영상의 댓글에 기재해 두었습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원주디비와 케이티소닉붐입니다. 원주디비는 모비스에 이어 케이티와 연달아 맞붙게 됩니다. 그러나 수술 후 재활 중인 김종규 선수를 제외하면 핵심 선수들이 정상적으로 출전할 수 있는 상황이어서 홈에서의 back-to-back 경기 부담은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공격 상황에서는 강상재 선수가 적극성을 되찾으며 오누아쿠 선수의 부담을 덜어주고 있고 알바노 선수는 다시 한번 엠브이피다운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박인웅 선수와 김영현 선수는 각각 자신의 강점을 살리며 경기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수원 케이티는 지난 금요일 홈경기에서 가스공사를 상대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종료 일 분을 남기고 여섯 점 차 리드를 지키지 못해 연장전까지 이어졌으나 최창진 선수가 자유투를 차분히 성공시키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또한 지난 시즌까지 팀 동료였던 정성우 선수의 실수로 인해 운이 따르기도 했습니다. 박준영 선수와 최진광 선수는 부진했던 문정현, 하윤기 선수를 대신해 팀 승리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원주디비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수원 케이티는 하윤기 선수가 약 십 분 정도밖에 소화하지 못하는 상황에 더해 문성곤 선수가 근육 부상으로 약 이 주간 결장할 예정이라는 악재를 안고 있습니다. 문정현 선수와 박준영 선수가 선전하고 있긴 하지만 강상재 선수와 박인웅 선수가 맹활약 중인 원주디비의 원정 경기에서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알바노 선수가 최진광과 박지원 선수 등의 수비를 뚫고 앞선에서 득점에 기여하며 원주디비가 승리를 가져갈 것으로 보입니다. 원주디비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페퍼저축은행과 아이비케이기업은행입니다. 페퍼저축은행은 지난 목요일 원정 경기에서 도로공사에 패배했습니다. 첫 세트를 따내며 좋은 출발을 보였으나 이후 타라차와 강소휘 선수의 활약을 막지 못한 점이 아쉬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진했던 박정아 선수가 오랜만에 사십 퍼센트 이상의 공격 성공률로 스물한 점을 기록하며 부활을 알렸고 장희 선수의 높이 역시 인상적이었습니다. 다만 강팀을 상대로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테일러 선수가 더욱 안정적으로 득점을 해주는 것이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이비케이기업은행은 주전 세터 천신통 선수가 부상으로 결장한 상황에서도 지에스 원정에서 값진 승리를 거뒀습니다. 경기 후 김호철 감독의 극찬을 받은 김하경 세터는 코트 위에서 공격수들을 효과적으로 활용하며 팀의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빅토리아 선수는 점유율이 줄었음에도 안정적인 성공률로 스물여섯 점을 올렸고 이주아 선수와 최정민 선수도 각각 십 득점 이상을 기록하며 활약했습니다. 또한 강점으로 꼽히는 후위 수비가 돋보였던 경기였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아이비케이기업은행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페퍼저축은행은 장희와 하혜진 선수 등 중앙에서 꾸준히 득점을 올리고 있지만 이한비, 이예림, 테일러 선수 등 사이드 공격수들의 성공률이 저조한 점이 아쉽습니다.
특히 높이가 강점인 아이비케이기업은행을 상대로는 어려운 경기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복귀한 천신통 선수가 빅토리아, 육서영, 이주아 선수에게 효과적으로 기회를 만들어줄 것이며 수비에서도 안정감을 보일 아이비케이기업은행이 연승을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아이비케이기업은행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에버튼과 첼시입니다. 에버튼은 아스날 원정에서 견고한 수비를 바탕으로 귀중한 승점을 얻었습니다. 맨유전에서 패배하며 강등권으로 추락할 위기가 있었으나 울버햄튼전 대승에 이어 아스날을 상대로도 승점 추가에 성공하며 분위기를 반전시켰습니다. 브란스와이트, 미콜렌코, 타코우스키 등이 포함된 수비 라인이 두 경기 연속 클린시트를 기록하며 팀의 안정적인 수비를 이끌었습니다. 첼시는 주중에 열린 컨퍼런스에서 샴록을 상대로 다섯 골을 몰아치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십 대 신성인 구이우는 커리어 첫 해트트릭을 기록하며 공격을 이끌었고 듀스버리홀과 카사데이 등의 중원 지원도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리그 경기를 대비해 이 군 수준의 로스터로 출전했지만 상승세를 타고 있는 그들은 여전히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잭슨, 팔머, 산초, 엔조 등은 모두 휴식을 취했기에 이번 경기에서는 풀전력으로 나설 수 있을 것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첼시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최근 리그에서 연승을 이어가며 리버풀을 턱밑까지 추격한 첼시는 이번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어 일 위 등극을 노릴 것입니다. 주중 경기에서 휴식을 취하며 충분히 몸 상태를 회복한 팔머와 산초는 이선에서 공격을 지원할 것이며 잭슨은 상대 수비를 강하게 압박할 것입니다. 또한 카이세도와 엔조가 중원을 장악하며 첼시가 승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첼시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네 번째 경기는 풀럼과 사우샘프턴입니다. 풀럼은 최근 네 경기에서 무패 행진을 이어가며 상위권 추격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동안 토트넘, 아스날, 리버풀 등 강팀들과 연달아 맞붙었지만 단 한 경기에서도 패배하지 않았습니다. 디오프, 로빈슨, 테테 등이 이끄는 수비 라인은 네 경기 연속으로 상대팀에게 한 골만을 허용했고 루키치의 중원에서의 수비 가담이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리버풀전에서 골을 기록한 무니즈도 다시 살아날 조짐을 보이고 있어 이제 유럽 대항전 진출권 순위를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사우샘프턴은 최근 리그에서 삼 연패를 기록하며 여전히 강등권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 두 경기에서 각각 오 실점을 허용하는 등 수비가 크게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토트넘전에서 패한 후 팀을 승격으로 이끈 감독이 경질되었고 주중 경기에서 패하며 리그컵에서의 여정도 끝나게 되었습니다. 승격 이후 전력 보강이 부족했던 점이 아쉬움을 남기며 이러한 결과는 다소 예견된 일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풀럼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사우샘프턴은 전체적인 스쿼드에서 두드러진 강점을 찾기 어려운 팀이며 주중 리버풀과의 경기에서 많은 에너지를 소모한 만큼 이번 원정에 대한 체력적 부담이 있을 것입니다. 아리보와 다운스가 중원에서 나설 예정이지만 풀럼의 루키치와 페레이라가 이끌고 있는 중원이 더욱 활발하게 움직이며 사우샘프턴의 중원을 압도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풀럼의 히메네스와 무니즈는 날카로운 침투로 득점 기회를 엿볼 것이며 이워비의 측면 지원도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결국 풀럼이 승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풀럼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레스터시티와 울버햄튼입니다. 레스터시티는 지난 라운드에서 뉴캐슬에 큰 패배를 당했습니다. 원정 경기에서 최근 폼이 좋은 이선 공격수인 메가티어와 엘칸누스를 앞세워 승리를 노렸지만 경기 내내 흐름을 잡지 못했습니다. 이로 인해 강등권과의 격차를 확실히 벌리지 못했고 이번 홈 경기에서 반드시 반등이 필요합니다. 다만 홈에서는 최근 웨스트햄을 이기고 브라이튼을 압도하는 등 나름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었기에 이번 경기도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울버햄튼은 풀럼 원정에서 승리를 거둔 이후 사 연패를 기록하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겨울 이적 시장에서 마르세유 이적설이 돌고 있는 황희찬이 돌아와 벤치 depth를 강화했지만 라르센과 쿠냐 외에는 상대 수비를 확실히 공략할 수 있는 선수가 부족하고 수비 불안도 여전히 큰 문제로 남아있습니다. 또한 감독과 언쟁을 벌인 레미나가 주장 완장을 내려놓고 세메두가 그 자리를 차지하는 등 팀 분위기도 불안정한 상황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레스터시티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울버햄튼은 레미나와 안드레 등 경험이 풍부한 중원 조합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 연패 기간 동안 그들이 공수의 중심을 제대로 잡아주지 못했습니다. 반면 레스터시티는 초우두리와 수마레가 중원에서 점차 주도권을 잡을 것으로 보이며 바디와 마비디디, 레이드가 상대 수비의 뒷공간을 효과적으로 공략할 것입니다. 이런 점을 고려할 때 레스터시티가 승리를 거둘 것으로 예상됩니다. 레스터시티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맨유와 본머스입니다. 맨유는 이번 시즌 육 승 삼 무 육 패를 기록하며 리그에서 십삼 위에 머물고 있습니다. 주전 선수들의 부상과 전술적 혼란이 겹치면서 경기력이 불안정한 상황입니다. 브루노와 래시포드가 팀의 핵심 선수로 활약하고 있지만 공격 전개에서 창의성이 부족하고 수비에서 자주 실수를 범해 안정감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원정 경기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으나 홈에서는 상대적으로 더 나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어 이번 경기에서도 홈팬들의 응원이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본머스는 이번 시즌 리그 육 위에 올라 있으며 가장 놀라운 활약을 펼치는 팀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칠 승 삼 무 오 패의 성적을 기록하며 유럽 대항전 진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팀은 강력한 조직력과 효율적인 공격 전개를 통해 예상치 못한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중원의 밀집 수비와 빠른 역습은 본머스의 핵심 전략으로 원정 경기에서도 수비를 견고히 하면서 기회를 포착하는 효율적인 전술이 돋보이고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최근 다섯 번의 맞대결에서 맨유는 사 승 일 패로 본머스를 압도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시즌 본머스는 과거와는 달리 훨씬 더 조직적이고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맨유는 홈 경기에서 강한 모습을 보이며 본머스를 상대로 초반부터 점유율을 높이고 공격적으로 나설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본머스는 중원에서의 압박과 빠른 역습을 통해 맨유 수비의 뒷공간을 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맨유는 홈 이점을 활용해 점유율을 높이고 공격을 주도할 가능성이 크지만 본머스의 탄탄한 수비와 역습 전술이 맨유에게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두 팀 모두 득점 기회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커 치열한 공방전이 펼쳐질 것으로 보입니다. 맨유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마지막 경기는 토트넘과 리버풀입니다. 토트넘은 이번 시즌 칠 승 이 무 칠 패로 중위권에 자리하고 있으며 경기력에서 일정한 모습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수비진에서 실수가 자주 발생해 상위권 팀들에 대해 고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미드필드와 수비 간의 간격이 넓어지는 문제도 눈에 띕니다. 공격 면에서는 케인의 이적 공백이 여전히 큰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손흥민과 메디슨이 팀의 공격을 이끌고 있으나 꾸준한 득점 지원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홈 경기에서는 상대적으로 더 강한 모습을 보여주며 팬들의 지지가 큰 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리버풀은 현재 십일 승 삼 무 일 패로 리그 선두를 차지하고 있으며 시즌 초반부터 매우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팀은 강력한 압박과 빠른 템포로 상대를 압도하고 있으며 살라와 누네스가 공격의 중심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수비에서는 반다이크와 알리송이 중심이 되어 견고한 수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리버풀은 원정 경기에서도 안정적인 실력을 유지하며 리그 최고의 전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최근 맞대결에서 리버풀은 우세를 보였습니다. 지난 다섯 번의 맞대결에서 리버풀은 사 승 일 무를 기록하며 토트넘을 압도했으며 특히 공격진의 날카로운 움직임으로 토트넘의 수비를 뚫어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리버풀이 초반부터 강한 압박을 통해 주도권을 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토트넘은 홈에서 중원에서의 압박으로 리버풀의 패스를 차단하려 할 것이며 역습 상황에서 손흥민의 스피드를 활용하려 할 것입니다. 그러나 리버풀은 점유율을 장악하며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크고 토트넘은 수비를 두텁게 하여 역습으로 찬스를 만들어가겠지만 리버풀의 압박을 뚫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리버풀의 공격진이 골 결정력을 발휘하며 경기 흐름을 이끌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리버풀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더 많은 경기의 정보와 분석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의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높은 적중률을 위한 방법은 양질의 정보입니다. 무턱대고 남들 따라 했다간 손실만 볼 뿐입니다. 최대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양질의 정보와 높은 적중률을 경험해보세요. 주저없이 유튜브 여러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당장 수익을 위해 가입비 내고 이용하는 곳에서 절대로 이용하시지 마시고 유튜브 여러 영상을 참고하셔서 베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건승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